몸 안에 있는 거잖아. 그렇잖아. 야, 몸의 액체야. 몸 안에 있는 액체야. 그럼 체액은 몸 안에 있는 걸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답은 뭐가 돼? 이때 it은 뭘 받는 거야? 앞에서 쓰였던 a human body. 그쵸? 인간의 몸이라는 명사를 받는 거잖아요. 그쵸? 그게 단수니까 오케이. There는 될 수가 없는 거죠. 복수가 아니었기 때문에. 따라서 is가 정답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지. is는 제대로 문장에서 쓰였다. 자, 두 번째 넘어갈게. 여러분, 두 번째 밑줄 어법을 보니까 아, 이거 출제자 의도가 뭐지? 출제자 의도가 뭐지? 뭘로 파악해야 돼? 밑줄 친 부분을 봐야 돼. 여러분들, 밑줄 어법에서는 밑줄 친 부분이 어디까지 쳐졌냐 상당히 중요하다 그랬어. 분명히 그 말을 했습니다. 자, 밑줄이 어디 쳐져 있습니까? Disease occurs. Disease occurs. 얘들아, disease occurs. 여러분들, disease occurs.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occur라는 단어는 품사가 동사야. 그치? disease는 뭐가 된 거야? 동사 앞에 있는 명사잖아. 그럼 결국 뭐야? disease occurs의 어순은 어떻게 된 거야? 두 번째 문제에서 주어 플러스 동사에다가 어? 여러분들, 주어 플러스 동사에다가 밑줄을 쳐놓은 어법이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여기서 석쌤이 아주 중요한 공식 하나를 여러분들한테 알려줄게요. 지금같이 주어 플러스 동사의 밑줄이 쳐 있을 때, 알겠니? 주어 플러스 동사의 밑줄이 쳐 있을 때는 한 가지만 하게 된다. 몇 가지? 한 가지만 하게 된다. 무조건 요것만 하게 하면 됩니다. 도치를 확인한다. 다시, 다시 석쌤 가라사대. 내가 뭐라 그랬지, 여러분들? 주어 동사, 주어 플러스 동사의 밑줄이 쳐 있을 때, 주어 플러스 동사의 밑줄이 쳐 있을 때 여러분들 뭘 확인한다? 그 문장의 도치를 확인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과연 이때 야, 여러분 생각해봐. 주어 동사를, 주어와 동사를 왜 밑줄을 치겠어? 당연히 영문은 주어 동사의 어순이야. 그래야 그래. 모든 문장의 형식은 1형식부터 5형식까지가 다 주어 동사를 시작을 하잖아. 그 하물며 주어 동사의 밑줄을 쳐놨어. 그래 안 그래? 주어 동사의 밑줄을 쳐놨다는 건 결국은 무슨 얘기야? 도치만 확인하면 된다는 얘기야. 내가 여러분들한테 하나의 방법을 제시해 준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니? 그러면 도치를 생각했을 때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강조했던 걸 한번 우리가 떠올려보자. 도치. 됐나요? 자, 도치를 발생시키는 경우가 뭐가 있었죠, 여러분들? 도치. 자, 일단 도치가 뭐야? 원래 있던 주어 플러스 동사의 어순이 어떻게 바뀌는 거? 동사 플러스 주어의 어순으로 바뀌는 것을 우리 뭐라 그랬다? 도치라고 했었죠. 근데 내가 도치가 발생되는 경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선생님이 지난 지난 시간도 얘기를 했었고, 도치가 발생되는 시점은 언제 발생된다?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강조했었던 문장 맨 앞 대가리에 뭐가 왔을 때?
지금 내가 다시 칠판에 정리해주는 말들이 왔을 때는 무조건 뭘 시킨다? 주어와 동사를 바꿔준다. 도치가 발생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정리할게요. 여러분들이 밑줄 어법을 들어갈 때 주어 동사의 밑줄 치는 어법을 한 번이라도 보게 된다면 지금과 같이 이거는 무조건 어법 문제가 어떤 출제자의 의도가 뭐냐? 바로 도치를 물어보는 문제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도치를 시키려면 어딜 봐야 돼? 주어 동사 밑줄 쳐진 앞부분을 봐야 되는 거야. 그치? 여러분들이 앞부분을 봐야 아하, 도치를 시킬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결론이 나온다는 거지. 됐나요? 자, 그럼 도치를 발생시킬 때 아이고 잠시 자, 도치를 발생시키는 거. 자, 문장 맨, 앞, 어디? 대가리, 대가리. 그지? 문장 맨 앞 대가리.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는 거야. 문장 맨 앞 대가리에, 문장 맨 앞 대가리에 석쌤이 제시하는, 브래들리 석쌤이 제시하는 다음과 같은 어구가 펼쳐졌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한다? 도치를 시킨다. 알겠죠? 문장 맨 앞 대가리를 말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첫 번째 1번. 뭐가 나갔을 때? 여러분들 문장 맨 앞에 뭐가 나갔을 때? 그렇지. 부정어죠. 자, 부정어가 나갔을 때, 앞에 문장 맨 앞대가리에 부정어가 나갔을 때 원래 있던 주어 동사는 동사주어로 도치시킨다. 알겠죠, 여러분들? 자, 이제 두 번째 뭐가 있었니? 문장의 보어. 보어. 그래서 선생님이 좀 더 쉽게 얘기했었어. 여러분들 보통 보어에, 자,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품사는 명사는 주목보, 명사는 주목보, 명사는 주목보. 당연히 뭐가 올 수 있어? 명사 올 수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런데 상태를 나타내는 품사인 뭐도 올 수 있어. 형용사가 보통 뭐로 많이 오죠? 내가 축약을 시켜줄게요. 보어가 문장 맨 앞으로 빠졌어. 그러면 당연히 주어 동사는 동사주어로 바뀌어. 그런데 중요한 거는 상위권은, 최상위권과 상위권은 보어 자리가, 보어가 앞으로 빠졌을 때 도치를 시킨다면 끝나. 알았니? 근데 중하위권은 그걸 잘 모른다는 얘기야. 그래서 좀 더 쉽게 설명하자면 문장 맨 앞에 어떠한 품사, 형용사라는 품사. 자, 여러분들 형용사가 대가리 쳤어. 형용사가 대가리 쳤어. 형용사가 대가리 쳤어. 형용사가 대가리 쳤어. 그럼 무조건 뭐라고 생각하면 돼? 아, 원래 있던 주어 동사는 동사주어로 바뀐다라고 생각하면 돼. 단 주의할 점이 있어. 여기 보자.
여러분들 형용사가 대가리 쳤을 때 있잖아요. 한 가지 주의할 점이 뭐냐면 형용사가 대가리를 쳤는데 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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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장이 끝났어. 이렇게. 내 말 이해가나요? 그러니까 형용사가 대가리를 쳤는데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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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문장이 끝났어. 자, 두 번째 건 뭐냐? 똑같이 형용사가 대가리 칩니다. 자, 여러분들 똑같이 형용사가 대가리 치는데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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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마 주어 플러스 동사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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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끝나는 두 가지 패턴이 있어요. 여기 잠깐 집중한다, 여러분들. 여기 집중해. 자, 형용사가 둘 다 대가리 쳤는데 첫 번째 거하고 두 번째 거의 차이가 있다면 첫 번째 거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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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문장이 끝났어. 그죠? 두 번째 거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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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뭐가 등장했어? 콤마 SV가 등장했죠. 내 말 이해가나요? 출제자의 의도가 파악되는 문제가 또 이런 문제가 나오는데 형용사, 앞대가리에 놓인 형용사에다가 밑줄을 치는 밑줄어법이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문제를 실전 문제를 풀면서 그런 문제도 경험을 했었다는 얘기죠. 그런 문제가 나온 거야. 다시 정리할게. 얘들아, 이거 봐봐. 여러분들 형용사가 둘 다 대가리 밑줄이야. 대가리 밑줄 때, 자, 수험생 여러분들은 뭘 확인한다? 여러분들은 뭘 확인한다? 자, 중간 콤마 SV를 확인한다. 알겠나요? 그러면 여기에 밑줄 친 형용사는 바로 뭐가 된다? 분사 구문으로 쓰인 형용사가 된 겁니다. 그 앞에 뭐가 생략돼 있어? 이 앞에는 being이나 having been이 생략된 거죠. 자, 선생님이 여러분들 말했죠. 보통 being이나 having been으로 시작하는 분사구문에서는 being이나 having been은 생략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보통 생략되어서 나온다. 자, 정리한다, 얘들아. 여러분들 집중. 여러분들 집중해. 형용사가 대가리 있었어. 자, 중간 콤마 SV가 있어. 근데 밑줄 어법이야. 그렇지! 무조건 맞는 어법이야. 무조건 맞는 어법이야. 브래들리 석쌤이 보장합니다. 무조건 맞는 어법이야. 어차피 이 형용사 앞에는 being 있었던 거니까. 됐나요? 자, 이제 두 번째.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게 뭐냐? 문장 맨 앞 대가리에 첫 번째 부정어가 왔을 때 도치를 시킨다. 두 번째 보어가 앞으로 빠졌을 때 도치를 시킨다. 이거 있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좀 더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보어 자리에 보통 도치 문제로 나올 때는 보통 형용사가 나온다는 얘기지. 그래서 형용사가 대가리 쳤는데 중간 콤마 SV가 없어요, 여러분들. 알겠니? 그러면 이때 형용사 밑줄어법은 바로 뭐로 쓰인 거다? 보어로 쓰인 형용사가 문장 맨 앞으로 빠졌다. 그럼 쌤, 쌤, 그러면 형용사가 보어로 쓰였다고 한다면 일반적으로 뒤에는 동사가 무슨 동사가 펼쳐지지? 동사가 무슨 동사가 펼쳐지지? 보통 무슨 동사 다음에 형용사가 나와, 보어로. 보통 무슨 동사? 그렇지, be동사죠. Be동사. 여기 동사 자리에 보통 be동사가 쓰인다는 얘기죠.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자, 다시 말하면 여기 봐봐, 얘들아. 다시 말할게. 자, 형용사 밑줄어법에서 형용사가 문장 맨 앞 대가리 밑줄 쳐있어. 중간 콤마 SV 보이는 순간 얘는 무조건 맞는 어법이야. 그치요? 또 반대로 바꿔 말해서 형용사가, 이번엔 다른 경우죠. 형용사가 밑줄이 쳐 있는데 중간 콤마 SV가 없어. 그래도 얘도 무조건 맞는 어법이야. 왜? 어차피 보어로 쓰인 형용사가 대가리 쳤기 때문에 뒤에는 형용사를 보어로 취하는 불완전 자동사가 있을 것이고, 내 말 이해가나요? 그래서 뒤에 뭐만 확인하면 돼? 이 동사 다음에 주어 이렇게 도치가 된 것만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주면 된다는 얘기죠. 쉽게 말해서. 이해가니? 다시 말하면 얘들아, 형용사가 대가리 쳤을 때 밑줄이 이렇게 쳐지는 순간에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중간 콤마 SV가 있으면 무조건 맞는 어법. 왜? being이나 having been이 생략된 분사구문으로 쓰인 형용사니까. 그런데 형용사에 밑줄이 쳐 있는데 중간 콤마 SV가 없다? 이거는 100%, 100%, 여러분들 100%야. 알겠어? 100% 바로 뭐다? 보어로 쓰인 형용사가 문장 맨 앞으로 위치를 했다. 따라서 문장 맨 앞 대가리에 보어로 쓰인 형용사가 대가리 쳤으니까 그 다음에 말의 어순은 동사 주어가 된다. 자, 뭐가 된다? 도치가 된다. 동사 주어가 바뀌게 된다. 이해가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이게 1번과 1번의 부정어, 2번의 보어가 문장 맨 앞으로 빠졌을 때야. 공간이 없는 관계로 여기다 제가 할게요. 여기다가. 자, 이제 세 번째. 세 번째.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얘기했었습니다. Only. 여러분들 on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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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하면 생각나는 거 없어? 여러분들 only 하면 생각나는 거 없어? 바로 이거죠. Only 도치, only 도치, only 도치. 그러니까 only가 문장 대가리 쳤어. 단! Only가 단독으로 쓰인 게 아니야. Only가 뒤에 떨거지 말을 수반을 했을 때 받아들여주면 되는 거야. 자, only 다음에 또 다른 부사. Only 다음에 또 다른 부사. 됐나요? 또 only 다음에 전명. Only 다음에 전명. Only 다음에 접주동. Only 다음에 접주동. 자, 봐봐요. Only 다음에 또 다른 부사, only 다음에 전명, only 다음에 접주동. 요게 한 묶음이, 요 한 묶음이, 요 한 묶음이 어디에? 어디에? 문장 맨 앞 대가리에 위치했을 때. 알겠어요? 선생님이 말한 이 한 묶음이 only 또 다른 부사, only 전명, only 접주동이 문장 맨 앞 대가리에 위치했을 때 뭐가 발생한다? 도치가 또 발생을 한다고 생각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내용인지 알아듣겠죠? 쉽게 말해서 얘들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주어 동사가 밑줄이 쳐 있을 때, 주어 동사가 밑줄이 쳐 있을 때 출제자의 의도는 단 하나다. 단 하나다. 그 하나가 바로 뭐다? 분명히 도치일 것이다라고 예측을 한 뒤에, 알겠어요? 도치일 것이라고 예측을 한 뒤에 문장 맨 앞에 뭐를 확인한다? 첫 번째 부정어, 두 번째 보어. 근데 보통 보어 자리가 맨 앞으로 나갔을 때는 형용사 밑줄이다. 그래서 형용사인 거를 확인한다. 세 번째, only를 확인하는데 only 플러스 또 다른 부사, only 전명, only 접수동 요 한 묶음을 확인한다. 이해 가지요? 그러면 끝난 거야. 얘네가 있잖아. 여러분들 1번, 2번, 3번이 있어. 1번, 2번, 3번 있는데 주어 동사에 대한 밑줄을 쳤어. 그냥 작살난 거잖아. 작살난 거잖아. 왜? 얘네가, 얘네가, 얘네가 대가리 쳤잖아. 그치? 대가리 쳤으니까 당연히 뒤에 주어 동사는 뭐로 바뀌어야 돼? 동사주어로 도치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내 말 이해가죠, 여러분들? 또 하나, 우리 선우는 알고 있을걸? 네 번째, 최초의 도치할 때 배웠던 게 뭐였었어? 여러분들 다 배운 거야? 니네도 다 배운 거야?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대가리 쳤을 때. 자, 여러분들 봐봐. 전치사 플러스 명사. 여러분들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우리 뭐라 그래? 부사구라고 하죠. 부사구. 부사구가 문장 대가리 쳐도 뒤에는 뭐가 된다? 도치가 발생한다고 했습니다. 알겠죠? 그러나, 요거 조심해야 돼. 요거 조심해야 돼. 얘들아, 전치사 플러스 명사, 시선 열고 오세요. 여기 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 여기 있지? 어? 그럼 뒤에 원래 있던 주어 동사 순이 어떻게 돼야 돼? 동사주어로 바뀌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어? 그런데 잠깐, 여기서 뿅! 여기 본다. 뿅! 여기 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대가리 치는데, 얘들아 잘 봐봐. 여러분들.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대가리 치고 있죠? 그런데 콤마가 찍혔어. 콤마가 찍혔어. 그 다음에 다시 주어 플러스 동사 나와. 자, 요 문장은 어떤 거냐? 전치사 플러스 명사의 부사구를 독립시켜버린 거. 독립. 알겠어요? 이 콤마를 기준으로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아예 독립을 시켰다고. 새로운 주절이 탄생해버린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때는 도치를 안 시킵니다. 어떤 얘기인지 알겠죠? 니네도 알겠지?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대가리 쳤을 때 여러분들이 확인할 건 뭐다? 콤마가 있느냐 없느냐죠. 콤마가 여러분들 있었을 때는 어떻게 된다? 그냥 주어 동사 써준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대가리 쳤는데 콤마가 없어. 콤마가 없어. 그러면 그때는 주어 동사였으니 동사 주어로 바뀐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선생님이 지금 여러분들한테 지금 목소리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지금. 어? 근데 목소리 높여서 강연을 한 이유는 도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거. 학교 내신에서도 많이 나와. 알았어? 합평 모의고사에서도 많이 나와. 그거는 고3 수험생들이 다 경험을 했던 부분들이야. 뭔 말인지 알겠지? 자, 정리할게요. 1번 뭐? 부정어 대가리. 알았어? 두 번째 뭐? 형용사 대가리. 세 번째 뭐? only 또 다른 부사. only 전명.
Only 접주동 대가리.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의 부사구 대가리. 이 네 가지가 대가리 쳤을 때는 주어 동사의 어순은 동사주어로 바뀐다. 알겠습니까? 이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도치는. 자, 물론 얘들아, 선택형 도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선택형 도치를 여러분 거론할 때는 아니고 그건 나중에 나왔을 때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설명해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다시 교재를 봅니다. 그럼 여러분들 봐봐. Disease occurs. 문장 대가리 뭐로 시작해요, 여러분들? Only로 시작해. 그치? 장님이야? 여러분들 장님이야? Only로 시작하지. Only 다음에 뭐 나왔어? When 접속사 나왔어. The virus 주어 나왔어. Introduce 동사 나왔어. 아하, 아하. Only부터 밑에 줄에 있는 is nucleic acid into a cell 여기까지가 바로 뭐가 되는 거? Only 접주동이 대가리 친 거죠. 선생님 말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습니까? 따라서 disease occurs가 틀렸죠. 주어 동사의 어순이 바뀌어야 되죠. 그런데 여기 고개 들어봐. 여러분들 고개 들어봐. 그런데 occur 동사가 무슨 동사야? 여러분들 occur 동사가 무슨 동사야? 일반 동사. 알겠죠? Occur 동사 일반 동사가 발생한다는 일반 동사일 때는 도치를 시킴에 있어서 여자 여러분들 일반 동사일 때는 do 동사를 이용하죠. 알겠습니까? Do 동사 써주고 주어 플러스 동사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일반 동사 도치일 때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럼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어요? Disease occurs인데 occurs가 여러분들 일반 동사니까 근데 disease가 3인칭 단수잖아. 얘들아, 3인칭 단수일 때는 이 do 대신에 뭐가 쓰여야 돼? 당연히 여러분들 does가 써야 될 거 아닙니까? 그치요? 그렇잖아. disease가 3인칭 단수니까. 따라서 does, disease, occurs에서 s는 빠져야지. 왜? 조동사 역할을 한 거니까 이게 do 동사가. 알겠나요? 그럼 답은 뭐로 바꾸면 돼요? Does disease occur? 이렇게 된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동그라미 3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3번 문장 주관 ing고요. 선생님이 예전에 유튜브 동영상에 올렸을 때 분명히 했습니다. It takes 구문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하면서 문장 중간 ing 세 가지를 분명히 강의를 했었습니다. 자, 요번에 문장 중간 ing는 어떤 ing야? 여러분들 이 문장 중간 ing는 어떤 ing야? 그냥 ing야? 아니죠. 중간 콤마 ing야? 아니죠. 무슨 ing입니까? and라는 등위 접속사 다음에 나오는 ing죠. 내 말 이해가지? 세모 쳤냐 니네들? 세모 쳤냐고. 내가 and라는 등위 접속사는 무조건 세모 치라고 그랬잖아. 그지? 그러면 등위 접속사 ing야. 등위 접속사 ing니까 결국엔 뭐다? 병렬 구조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석쌤 가라사대 내가 여러분한테 외쳤습니다. 뭐라고 외쳤습니까? 석쌤이 외쳤습니다. 뭐라고 외쳤어? 병렬 구조는 문장의 구조만 파악해서 안 된다. 그쵸 여러분들? 문장의 구조만 파악해서 되는 게 아니라 문장의 구조는 기본이요. 내용 파악까지 결부가 돼야 된다고 말했던 게 바로 뭐다? 병렬 구조였습니다. 그지요? 자, 이 문장 분석 들어갑니다.
A bacterial virus infects a cell by attaching to the cell and inserting the viral gene into the cell. 이렇게 나왔어요. 자, 문장 좀 파악하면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자, 박테리아 바이러스가 infects 감염시킨다. A cell 한 세포를 by attaching to. 여러분들 attach to가 뭐야? 그렇죠. 몸에 탁 들러붙다, 붙이다, 첨부하다 뭐 이런 개념 갖고 있죠. 탁 달라붙음으로써 the cell 세포에 그리고 inserting 집어넣음으로써 its viral gene 그것의 바이러스성 유전자를 어디에다가 into the cell 세포 속으로. 됐나요? 세포 속으로. 자, 브래들리 쌤이 해석을 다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때 inserting 밑줄이 맞느냐 틀리냐는 앞부분에 있었던 바로 뭐야? attaching과의 병렬이 된다라고 한다면 얘는 맞는 어법이 되는 거지. 선생님 무슨 말인지 알았겠어? 그런데 앞에가 뭐 있어? 덤벙대서는 안 되더라. 이 문장에서 동사가 하나 더 있었어. infect라는 동사가 있었죠. infect. 무슨 말인지 알겠냐고. infect라는 동사가 있잖아. 만약에 말이야 이 내용이 박테리아성 바이러스가 감염을 시키고 감염을 시키고 집어넣는다라고 한다면 inserting은 틀린 어법이 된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뭐와의 병렬이 되는 거야? infect와의 병렬이 된다는 얘기야. 근데 내용을 보니까 바이러스가 감염을 시킨대, 세포를. 근데 뒤에 내용을 보니까 뭐야? 세포를 감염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나오고 있잖아. 일단은 뭐 한다는 거야? 세포에 딱 들러붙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여러분들? 그렇잖아. 세포에 들러붙고 나서 뭐 하는 거야? 그 세포 속으로 유전자를 집어넣는 거잖아. 그렇잖아. 그러니까 attaching과의 병렬이니까 이때 inserting은 맞는 어법이죠. 됐습니까? 넘어갈게요. 동그라미 4번 봅니다. 여러분들 동그라미 4번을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produce라는 동사 원형 밑줄 어법이죠. 그치요? 자, 뭐부터 확인한다 그랬어? 야, 여러분들 내가 뭐부터 확인한다 그랬어? 동사 원형 문장 중간 밑줄 어법일 때 내가 뭐부터 확인한다 그랬어? 이 자리가 무슨 자리? 정동사 자리인지를 확인하라고 그랬잖아. 그랬어, 안 그랬어? 정동사 자리인지를 먼저 확인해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문장 구조 파악합니다. 바로 위에 줄부터 들어갈게요. 위에 줄부터. 자, either the viral genetic material can take over the cell's activity to make produce many new viral particles called virions, or it can become part of the host cell's genes. In which case, it will duplicate along with the gene so that when the cell divides, both new cells will carry the viral genes. 이렇게 돼 있네. 우와! 문장 겁나 기네. 그치? 겁나 긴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지금 문제를 접근해야 되는데 produce 밑줄 친 앞부분에 이미 여러분들이 다 확인을 했습니다. 확인했지? 뭘 확인했어? 정동사 can take over. 내 말 이해 가니 지금? Can take over 정동사 확인했잖아. 자, 두 번째 단계가 뭐였죠, 여러분들? 두 번째 단계가. 잘 봐, 얘들아. 지금 이 문제의 핵심은 이거잖아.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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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가 동사 원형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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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근데 밑줄이 여기 어디 쳐져 있어? 여기 동사 원형이 쳐 있단 말이야. 그래 안 그래? 석쌤이 뭐라 그랬지 좀 전에? 브래들리가 밑줄 친 이 동사 원형이 정동사인지를 확인하라고 했습니다. 그지요? 근데 문장 구조 파악, 여러분 봐봐. 문장 구조 파악할 때 어떻게 돼 있어? 앞부분에 이미 주어 다음에 정동사가 이미 나왔습니다. 그죠? 그 정동사가 뭐가 나왔어요? Take over. 어? 떠받다, 인선하는 take over. 동사가 나왔어요. 내 말 이해가나요? 그러면 얘는 정동사가 아니죠. 내가 한 문장에서, 한 절에서 정동사는 두 개 나올 수 없다라고 강조 많이 했습니다. 그치요? 그러면 이 자리는 무슨 자리야? 정동사가 두 번 나올 수 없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이 자리는 무슨 자리냐고? 준동사 자리잖아. 얘들아, 그죠? 이거 준동사 자리잖아. 그치? 그러면 잘 봐. 정동사가 앞에 있었기 때문에 얘는 준동사 자리야. 그런데 얼마나 쉬운 문제냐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준동사 자리야. 근데 준동사 자리에 동사 원형의 밑줄을 쳐놨어. 어? 얘들아, 정동사가 아니라 준동사 자리에 동사 원형의 밑줄을 쳐놨다고. 그럼 니네가 생각해봐. 우리가 준동사 자리에 동사 원형의 밑줄이 쳐있을 때 앞에 있는 정동사, 지가 앞에 정동사가 있잖아. 앞에 있는 정동사가 여기 동사 원형에 영향을 주는 동사가 쓰였는지를 확인하라는 거지. 여러분들 여기 준동사 자리에 동사 원형을 오게끔 하는 동사들이 뭐가 있어? 사역동사가 있잖아. 그죠? 그 다음에 지각동사가 있죠. 그 다음에 무슨 동사가 있어? Help 동사가 있지요. 그러니까 먼저 뭘 확인하느냐? 자, 동사원형 밑줄어법에서 문장 중간 동사원형 밑줄어법에서 동사원형의 밑줄이 쳐 있을 때는 정동사인지를 먼저 확인한다. 근데 확인해 봤더니 지금 우리 교재에서 확인해 봤더니 정동사가 앞에 있었잖아. 그러면 이 정동사가 준동사로 쓰인 이 동사원형에 영향을 주는 동사인 사역동사나 지각동사.